이전에 이 사회적 경제 가치에 대해서 여러분도 함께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을 튼튼하게 만드는 힘, 바로 사회적 경제인데요. 우리 구미시에도 사회적 경제의 핵심 비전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를 설명드릴 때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 무대 위로 올라와서 기념 촬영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 올라와 주시고요. 네, 그 사이에 제가 우리 핵심 비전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의 시도민이 따뜻한 경제, 사회 친화적 경제라 공감하는 사회적 경제, 그리고 환경적 가치, 사회적 가치, 민주적 의사결정 구조의 경영 시스템에 함께하는 사회적 경제, 그리고 사회 혁신을 주장하기 이전에 자기 혁신을 실천하는 사회적 경제, 이렇게 세 가지 핵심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미시에서는 시도민이 공감하는 사회적 경제, ESG 경영에 함께하는 사회적 경제, 자기 혁신을 실천하는 사회적 경제, 이렇게 세 가지 핵심 비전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 내빈 여러분들과 함께 사회적 경제의 핵심 비전 세 가지를 외치면서 우리 함께 하시는 시민 여러분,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내빈 여러분들 무대 위로 모두 다 올라오셔서 오늘을 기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모두 마스크를 벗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전부 다 벗을 수 있다라고 하지요. 예, 기념 촬영 위해서 네, 마스크를 모두 벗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리를 정돈해 주시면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의미를 되새기는 의미에서 제가 앞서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 모두 오른손 파이팅을 포즈를 취하시면서 사회적 경제를 함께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우리 여러분들도, 시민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십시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사회적 경제 외치시는 겁니다. 시도민이 공감하는 사회적 경제! ESG 경영을 함께하는 사회적 경제! 자기 혁신을 실천하는 사회적 경제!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회적 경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곧바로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부스 투어를 하시겠는데요. 안내에 따라 부스 투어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곳 메인 무대에서는 계속해서 축하 공연이 진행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은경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